AB prep이라는 매트의 복근 운동을 배워보실게요. 이 동작은 경추와 흉추를 굴곡시키는 복근 운동입니다. 이후에 배우는 모든 동작의 베이스가 되기 때문에 초기에 배우실 때 명확하게 배울 수 있도록 가이드해주세요. 준비 자세는 누운 자세에서 두 발은 무릎을 세워주시고 좌골 넓이 외전입니다. 골반과 척추 중립으로 유지해서 경추는 코끝이 천장을 보게 쓰셔야 되고요. 목과 어깨의 긴장을 풀어주실게요. 지금 body가 꽤 긴장하신 상태인데요. 팔꿈치 약간만 구부려서 겨드랑이 사이 계란 하나씩 넣어줄게요. 자, 이제 가볼게요. 마시는 숨에 턱끝 당기면서 head nod. 내쉬는 숨에 머리 띄우기 시작해서 갈비뼈 골반 쪽으로 밀어서 올라옵니다. 이때 골반 중립 계속 유지하셔야 돼요. 손은 동시에 골반 높이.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누워서 머리 닫고 천장. 마시는 숨에 head nod. 내쉬는 숨에 curl up 후. 이때 복직근 서서 상체 확 올라오지 않도록 해주세요. 마시고 조금 더 내려갔어야 돼요. 그쵸? 내쉬는 숨에 천천히 내려갑니다. 후. 마시고 head nod. 내쉬는 숨에 올라오기 후 시선이 정확하게 다리 사이로 볼 수 있게 해주시고 겨드랑이 긴장하지 않게 앞뒤 넓게 찔러주세요. 손끝 찌르기. 마시고 holding. 내쉬는 숨에 천천히 눕습니다.